안녕하세요. 이제 이거 두 번째 시험인데요. 잠시만요. 오늘은 그냥 지금은 액체 괴물을 만들지 않을 거고요. 그냥 아이폰 물 올리기 으깨기만 할 거예요. 지금 대양 통인데요. 엄청 커요, 이게. 이게 커요. 이렇게 보시면 크죠, 엄청. 이렇게 엄청 큰데요. 이걸 엄청 많이 으깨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한 으깨는 지 별로 안 돼서 근데 모르겠는데 일단은 으깨 보도록 할게요. 아, 이렇게 으깨는 것보다 이게 낫나. 먼저 이렇게 엄청 해주세요. 이걸 엄청 해가지고 이거를 올리기가 귀찮아가지고 그냥 저도 그냥 한꺼번에 하려고요. 저도 그냥 한꺼번에 하려고 하는데 제가 이거 이따가도 액체 괴물 영상 올릴 거예요. 뭔 영상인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제가요, 제 출처는 잘 없어요. 왜냐면 제가 발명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저는 거의 이걸 보거나 아니면 출처는 좀 몇 개 있을지도 모르는데 제 출처가 몇 개 있을지도 몰라요. 어쨌든 이거를 잘 돌려주세요. 제가요, 이제 슬라임 만들다가요, 뭐 퍼니폼이 없어가지고 실패를 했거든요. 퍼니폼이 없어서 슬라임 만들다가 실패했어요. 꼴순님 거 보고 찍었는데 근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 자, 이제 이게 다 됐는데 이제 이 폼클리는 제거해줘야 되는데 이게 엄청 많잖아요. 제거하려면 한나절 걸릴 것 같아요. 제거하려면 한나절 걸릴 텐데 이제 이거를 옮겨보도록 합시다. 저는 근데 액체 괴물 만들기가 구독이 안 되더라고요. 구독이 제 거 휴대폰은 왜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액체 괴물 만들기 영상만 안 되는데.
제가 이거 목소리 근데 크나 안 크나 모르겠어요. 제가 이거 평소 말보다 조금 더 크게 한 거거든요. 제가 언제 다른 분 봤더니 목소리가 너무 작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휴대폰 소리가 너무 크게 했더니 드디어 그 평소 말소리처럼 들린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냥 목소리 크게 말하려고 해요. 그리고 어떤 분은 뭐지? 말이 좀 이상하신 분들이 있잖아요. 막 말투가 안녕하세요. 어쩌고 뭐 모자이크 처리인가? 말투가? 모자이크 처리 같은데 진짜 목소리인지 아니면 목소리인지 모르겠어요. 지금 거의 깨끗해져 가고 있는데 옆부분은 아직도 더럽네요. 제가 이제 이걸로 액체괴물 만들 겁니다. 지금 올릴까 생각 중인데 영상을 그럼 보고 와야 되거든요. 이건 휴지로 그냥 이렇게 닦아야겠다. 이것도 이렇게.
지금 이제 깨끗이 우려냈거든요. 깨끗이 우려냈는데 지금 완전 아까부터 제가 완전 조용했죠. 너무 재미가 없으실 거예요. 어떤 분들 막 소리 갑자기 안 나나? 왜지? 끄신 분들도 있을 텐데 양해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제 이걸로 액체괴물 만들 거예요. 뭔 준비물을 모르겠고요. 그냥 액체괴물 만들게요. 저는 물을 따르고 이렇게 하니까 확실히 좋긴 하네요. 뭔가 좋긴 한데 물풀이 지금 더 있는데 지금 이게 좀 남아가지고 이거 쓰는 거거든요. 근데 왜 아모스 물풀은 제가 이거를 거의 힘들게 구한 거거든요. 이게 어딜 가도 없더라고요, 이게. 제가 좀 멀리 있는 문구점 갔거든요. 근데 이게 파는 거예요, 착풀이랑. 근데 착풀은 필요 없어가지고 착풀 안 샀고요. 그냥 아모스 물풀 딱 3개만 샀어요. 자, 먼저 이렇게 돌리고 잘 섞어주세요. 이걸 엄청 많이 해야 되는데요. 뜨지가 않더라고요, 이상하게 뜨지가. 저기 있다. 새로운 물풀이 저기 있는데 제가 왜 이걸 썼죠? 이게 두 번째 물풀인데 조금만 더. 제가 어쩌다가 좀 슬픈 사연이 있어요. 액체괴물 만지다가 통을 엎어가지고 배기로 내가 엎질러졌거든요. 그래서 청소기를 밀었어요. 청소기를 밀었는데 아휴, 이 정도 크게 해야지 딱 맞는 것 같아요. 지금 화면이 잘 안 보일 거예요, 아마도. 또 그 창을 깔까? 아휴, 아무래도 이 창을 깔아야 할 것 같아요. 아니, 제 색상 윗부분이 지금 유리거든요. 유리인데 물을 언제 엎질러 때문에 이거 밑 중간 사이에 유리 덮은 거 있잖아요. 거기 사이로 물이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좀 책상이 더러울 거예요. 이렇게 책갈피를 깔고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잘 돌리면 되거든요. 이제 베이킹소다가 이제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 1,900원 주고 산 건데요. 제 돈으로 싸더라고요. 의외의 결과예요. 좀 비쌀 줄 알았거든요. 근데 베이킹소다가 안 파는 데가 없어가지고. 근데 운 좋게도 베이킹소다를 샀어요. 어떤 마트에 가보니까 제 친구가 파는 데를 알려주더라고요. 이것도 휴지 닦아야겠다, 좀 통으로. 통에 담을 거고요. 제가 다음에 만들 액괴는요, 엄청 쉬운데요. 아! 계속 계속 떨어지지? 출처는 꿀술님이에요. 꿀술님인데, 꿀술님 그 특별 물이 있잖아요. 막 신비의 물로. 그 물이 면발 괴물을 넣어가지고 하루 동안 우려냈다고 들었거든요. 안 만들 건데 일단 이거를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이렇게 베이킹소다 뭉치가 있어야 돼요. 베이킹소다 뭉치가 있고 이걸 잘 돌려주면 점점 이렇게 베이킹소다 뭉치가 점점 커지거든요. 저는 이 방법으로 이렇게 만들거든요. 평소에 이렇게 만들 때는 이렇게 뭉쳐야 저는 잘 되기 때문에 다들 방법이 있으실 거예요. 지금 이거 보세요. 덩어리가 더 커졌거든요. 이거를 계속 계속 돌려주지 말고요. 될 때까지만. 근데 이게 액체괴물을 발명한 사람 도대체 누굴까요? 이제 꿀수님 건데 이제 꿀수님 몰래 액체괴물 만들는데 이제부터 막 유연성 그런 거만 한다고 들었거든요. 정말 정말 그랬어요, 좀. 아, 완전 뻑뻑해요, 지금. 손이 또 지금 깨끗해졌죠, 지금. 손이 또 깨끗해졌을 텐데. 아, 원래 계속 계속 클레이물에 다 묻어요. 묻으면 엄마한테 혼나는데. 이 판 깨끗하니까 여기다가 액체 괴물을 올려도 되겠지? 이걸 막 돌려줘야 돼. 이걸 이렇게 막 돌려줘야 되거든요. 그래야 이렇게 탱탱이가 되거든요. 저는 평소 액괴 만드는데 이렇게 너무 탱글탱글하게 만들어지더라고요. 왠지는 모르겠는데 너무 탱글탱글하게 만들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평소 만드는 액괴 괴물은 별로 안 만들거든요. 너무 탱글탱글해가지고. 이게요. 근데 좋은 점은 이거 완전 탱탱해요, 지금. 손에는 지금 아예 안 묻고요. 만약에 묻어도 이렇게 뭉치시면 떼어집니다. 지금 이렇게 됐는데 이게 탄탄해요, 되게. 아이폰 물을 너무 많이 우려내면 완전 탱탱해지잖아요. 저는 좀 많이 우려냈잖아요. 좀 엄청 많이 하지만 탱탱하긴 탱탱하네요. 이로써 액체 괴물 만들기는 끝났습니다. 안녕.